따라따 따 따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란 따단.
여보세요?
난데 레스토랑에 피아노 있지?
있는데 왜요?
정민이 누나 좀 바꿔줘봐.
현우야, 웬일이야?
아, 죄송한데요. 오늘 끝나기 전에 잠깐 피아노 좀 쳐도 될까요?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.
실력 있다, 얘.
알았어, 바로 사줘서 갈게. 뭐 미사리 카페도 아니고 구리게 뭐야.
오셨어요?
홍합 스프 얼큰하게 해서 하나 포장.
쉿. 밤 꼴딱 새고 나온 한 곡이란다. 멋지지 않니? <laughs>
뭐래.
브라보, 멋져. <laughs>
음악했다 그랬나? 내 친구가 버클리 나왔는데.
너 홍합 스프라고 했지?
엄마가 감기 기운이 좀.
<laughs> 현우도 뭐 좀 먹고 가. 기호 호강시켜준 대가로 서비스.
네, 감사합니다.
유치하게 왜 그래?
내가 뭐?
예의 없이 학교는 왜 물어?
안 쫄잖아.
왜 쫄아야 되는데?
내가 더 잘났으니까.
뭐?
내가 또 나이도 많고. 그러면 알아서 좀 숙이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? 괜히 윗사람 껄끄럽게 뻐대고. 제 남자들 사이에서 저러면 완전 따야. 쥐가 뭘 잘났다고 진짜.
잘났잖아.
뭐? 누가? 집 아나방이? 그래?
아니요.
여기가 내가 사는 청담동.
아침 일찍 어디 가시나? 만화방 출근? 뭐예요?
붕어빵이야.
처음 보나? 하긴 처음 보겠다. 나도 내 거 말고 딱 한 대 봤으니까.
HUD는 작동 잘 되나?
뭐? 당연하지.
이건 RPM이랑 속도계만 뜨는 거구나. 한 단계 아래네.
뭐야 저거?
누나 난데 현우 걔 말이야. 차에 대해서 잘 알던데.
응, 잘할걸?
아이, 그냥 아는 수준이 아니던데. 외제차 특수기능까지 다 알고 차도 없는 놈이.
대리운전도 하고 발레 파킹도 하고 비싼 데서만 일했으니까 알겠지.
대리운전에 발레 파킹?
어, 근데 왜?
아이, 근데 걔는 애가 왜 그 모양이야?
애가 뭐?
아니, 어쨌든 걔 핸드폰 번호 좀 알려줘.
현우 핸드폰 없어.
핸드폰 없는 사람이 어딨어? 뭐 잃어버렸대?
아니, 그냥 없어. 안 만들었대.
아니, 걔는 너무 불우해서 어? 막 삐딱해졌나 애가?
돈 없어서 안 만들었겠니? 근데 왜 걔네 자꾸 걸고 넘어져?
아니야. 지은 씨 있어요?
아, 퇴근했지. 왜?
아니야. 이따 전화할게. 예, 청담 만화방이요.
문의하신 번호는.
청담 만화방입니다.
거기 알바생 중에 현우 씨 좀 부탁합니다.
저기 누구시라고?
이상엽이라고 하는데요.
잠시만요. 전화 받아. 전화 받아 얼른. 이상엽이야. 빨리. 아 빨리. 빨리 빨리.
여보세요?
네, 저 이상엽입니다. 화장실에 있으셨나? 오래 걸리네. 딴 건 아니고요. 내일 저녁 시간 어때요? 저녁이나 사줄까 해서요. 작곡하랴 만화방 알바하랴 대리뛰랴 몸이 축날 것 같은데.
내 걱정을 왜 하는데요?
아니야, 하도 정민 누나가 동생처럼 신경을 쓰니까 나도 정민 누나 생각해서.
알겠어요. 알아요, 거기. 네.
뭐래요?
밥 산대?
밥을 왜 사?
내가 아나?
왜 만났는지 몰라?
밥 산다고.
아, 왜 밥을 사냐고.
아, 내가 아냐고.
아니, 괜히 나가서 실수하고 그러지 마요. 술 마시지 말고. 뭐 괜히 형 동생 하자 그러면 적당히 싸가지 없이 굴어서 엮이질 마요. 알았죠? 관계를 끊으란 말이야. 여기 다시 오고 싶지 않게. 어? 뭔가 이상하게 캐는 것 같으면 잘 빠져나와야 돼요. 나에 대해서 뭐 물어본다 그러면 무조건 모른다. 오케이?
왔어요. 어서 와요.
아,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지? 갑자기 친구들이랑 약속이 잡혀서 일이 다 불렀는데 괜찮죠? 인사해요. 이쪽은 변호사, 이쪽은 의사, 이쪽은 글로리아 백화점 부사장. 그쪽은 뭐라고 불러야 되지? 미래 작곡가? 아니면
안녕하세요. 청담 만화방 알바 현우라고 합니다. 여긴 뭘 잘하나.
야, 어디서 저렇게 웃긴 놈을 다 알아?
만화방 갔다가?
생긴 건 괜찮은데?
야, 만화방 알바라니까. 뭐 마실래요?
밥 안 되나?
아이, 그 맨날 먹는 밥 뭘 또 먹어요.
밥 사준다고 해서 나왔는데.
<clears throat> 밥은 없고. 형 여기 스테이크 되지?
시켜 먹으면 안 되나? 밥 먹고 싶은데.
쟤 뭐냐? 객기 부리는데 너랑 뭐 여자 하나 놓고 둘이 싸우는 사이야?
야, 날 뭘로 보고.
아, 근데 왜 데리고 온 거야?
하도 안 쫄아서 보여주려고. 확 쫄게.
치즈 한 장만.
안 쫄겠다, 야. 또라이야. 냅둬라.
이 친구가 내가 말한 버클리 나온 친구. 이쪽도 음악해.
전공이 뭔데요?
작곡이요.
학교는 나왔나 보지?
그쪽은요?
재즈 보컬.
명색이 라스트 타임인데 에릭 베넷의 라스트 타임 한 곡 어때요?
그 곡은 남자한테도 잘 어울리는 곡 아닌가요?
그런가?
듣고 싶은데.
The first time I fell in love was long ago. I didn't know how to give a love at all. The next time I said it for what feels so close. For it a slow man's never gonna fall. After everything I love, now is finally my turn. This is the last time I fall in love. The first time we walk under that starry sky, there was a moment when everything was clear.
쟤 뭐 하는 애야?
I didn't need to ask or even wonder
몇 번 말해 만화방 알바라고.
잘한다, 야.
why. Because it's question is answer when you need. 'Cause all of my life I'm waiting for this day to fall once in a lifetime. This is I'll never be the same. You never know what is taking me to. This is the last time I fall in love. Last time I fall in love.
김치볶음밥 잘 먹었습니다.
다음에 비싼 것 좀 먹어요. 나 민망해지지 않게.
근데 나 저 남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
어디서? 어디서?
어디긴 만화방이겠지.
뭐래요? 왜 불렀대요?
지 친구 자랑하려고.
친구 자랑? 왜 그쪽한테 하지?
모르지.
아이, 그거 말고 딴 건 안 물어봐요? 나에 대해서 안 물어봐요? 내가 어디 사는지, 우리 집에서는 뭐 하는지.
그쪽 얘기 한마디도 없던데.
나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없었어요?
JTBC.